안녕하세요. 몇 번을 이런 식으로 찾아뵙는지 모르겠는데 잠깐만요. 아, 지금 너무 떨려서 미쳐버리겠네. 제가 시즈오카를 가게 됐어요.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 시즈오카를 가게 돼가지고 제가 지금 너무 당황스럽거든요.
근데 일본은 봄이라서 싫고.
아니, 아 이거 그래 가고 싶어서 한 거긴 맞는데 이게 진짜 될 줄 몰랐단 말이에요. 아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아 이걸 가네. 어떡하지? 와 그래서 지금 호텔을 찾아봤는데 아 stay 개빨라. 시즈오카 근처에 호텔이 아주 그냥 씨가 말라버렸는데 <laughs> 내가 지금 갈 수 있는 데가 없네. 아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? 혹시 여러분들은 지금 이거를 어떻게 해, 해, 해결하고 계시죠? 나 지금 어떻게 해야 하지? 시즈, 시즈오카 가, 가, 가야 하는데 숙소가 없네? 어떡하지? 오, 나 어떡하지? 혹시 시즈오카 가는 stay 있나요? 진짜 아무 생각이 없었어가지고 나 어떻게 해야 할지 감도 안 오네? 못 타고 가야 되지? 지금 이 음성에서 저의 이 당황스러움이 느껴지시나요? 지금 당황해가지고 어떻게 할 말이 없네. 잠깐만. 아 잠깐만. 나 어떡하지? 잠깐만. 나 진짜 대책 없이 그냥 예매한 거였는데. 잠깐 진정을 하고 진정하고 올게. 일단 나는 시즈오카 간다. 나 일본 노래 들을 수 있다. 진정을 하고 대리 입금까지 완료하고 왔어요. 후. 근데 지금 표만 있고 호텔 없고 항공권 없고 아 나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답이 안 서네. 아 머리가 안 돌아가요. 어떡하지. 나고야에서 시즈오카를 가는 방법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생각이 없다. 생각이 안 난다. 제가 요즘 회사에서 시련이 너무 많아가지고 도대체 나에게 어떤 행복을 주려고 지금 이런 시련을 미리 주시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의 행복이 이렇게 오면서 나의 시련도 함께 왔다. 그러하다. 일단 좀 진정하고 inner peace를 되찾은 다음에 생각해볼게요. 일단 열심히 해봐야죠. 네. 올해? 그러면 나는 도미네이트 콘서트를 홍콩에서 한번, 파리에서 한번, 일본에서 한번 보는 거네. 와, 나 진짜 미쳤다.
내가 정말 많이 애정하고 사랑한다고. 내 가족들이야.
다음에 또 만나요. See ya.